한인 청소년들이 나서 필리핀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집회 현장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듣는 모습들이 여느 집회 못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필리핀 윤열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한국과 필리핀 청소년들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 한국의 복음 가득한 교회는 당대 세계 복음화 운동을 위해 이천오 년부터 성경의 복음과 성경의 전도를 주제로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올해는 필리핀 민다나오 섬의 다바오 지역을 선정해 열한 개 교회, 특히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컨퍼런스를 진행했습니다.
결국 우리 세대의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것이 저희의 비전이고, 그러려고 하면 사실은 모든 세대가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들이 청소년을 살릴 뿐만 아니라 또 청소년들을 통해서 모든 세대가 또 살아날 수 있는 다양한 도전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가 다음 세대를 또 살려내는 일들을 분명하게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또한 이런 사역을 통해서 함께 또 연대하고 협력을 이루며 또 우리 청년 학생들이 또 연대와 협력을 이루는 귀한 사역으로 번져 나갈 것 같습니다.
Youth Gospel of the Bible 민다나오 컨퍼런스는 총 열두 명으로 구성된 필리핀과 한인 학생들이 또래의 학생들과 복음을 나누기 위해 강의를 펼쳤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들 모두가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서로에게 도전을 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 제가 강의안을 쓰면서 저에게 실제가 된 그 복음의 내용이 어, 저 다음 세대들에게도 더욱 실제가 되고 확증이 되어서 주님만 더욱 따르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듣게 되는 과정 가운데 이 복음이면 정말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다. 뿐만 아니라 필리핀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 복음이 정말 전해진다면 그 사람들도 구원받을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에겐 이번 컨퍼런스가 더욱 특별했습니다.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모든 세대가 참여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앞으로 다바오 지역 교회들은 강사진을 더욱 양성해 한국교회와 함께 이 사역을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
I really feel uh, so excited and seeing the youth are so active, and I believe that they are also going to uh, share this to other young people.
I'm really blessed as a coordinator of this Young People Conference for World Evangelization. I am so much blessed. I hope and pray that this evangelization will really fulfill in our days.
While I was lecturing earlier, I felt very nervous, but at the same time, I am very thankful to be given the opportunity to preach the gospel to my other youth, to other young people here in Davao City.
청소년을 통해 다음 세대를 살리는 도전이 계속 이어지길 기도합니다. 필리핀 다바오 시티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여일입니다.